안녕하십니까. 라이트하우스 서울숲의 임영규 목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청년 사역할 때 있었던 한 청년이 교회를 떠나면서 제가 왜 교회를 떠나느냐라고 물었더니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시잖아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교회를 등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애써서 기도했는데 모든 게 허탕친 것 같은 느낌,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외면하시고 내가 소외받는 것 같은 느낌들을 아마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그런 사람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그 사람을 왕의 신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라는 것은 매우 고위층 관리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구청에 가서 직원을 만날 때 대통령의 부하라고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부하라고 이야기한다면 청와대에서 대통령과 함께 직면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왕의 신하라는 것은 왕과 얼굴을 맞댈 정도의 고위 관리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기 부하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그 높은 분이 직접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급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다급할 때 기도합니다. 중고등학생들은 시험 전날 기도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소개팅 앞두고서 기도하시는 청년들 꽤 많이 계실 것입니다. 전세금이 나와야 될 때, 이제 대출 나와야 될 때 전세를 앞두고서 대출금을 위해서 우리들은 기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급할 때 우리들은 예수님을 찾아가듯이 왕의 신하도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47절과 49절에 보면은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내려오셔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왕의 신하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님, 내 아들이 지금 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지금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기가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뭐냐면 본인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서 자기의 집에 가서 병상에 누워있는 그 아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걸어가서 눈물 몇 방울 흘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죽어가고 있구나, 내가 마음이 아프다, 그리고서 손을 잡아서 일으키는 이 왕의 신하는 자기의 그림, 자기의 시나리오를 가지고서 지금 예수님께 가서 내려오셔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라, 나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지금 이 왕의 신하는 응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그림대로 예수님께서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실망하는 까닭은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그림대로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에 내 기도가 무산되고 허탕친 것 같은 느낌들을 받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난 너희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일 생각이 없어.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시나리오보다 하나님의 시나리오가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나의 시나리오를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시나리오의 배우가 되실 생각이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감독이고 우리가 배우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더 열성적으로 나의 시나리오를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 시나리오가 엉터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하나님, 내 계획, 내 시나리오 엉터리라는 것을 인정하겠습니다. 이때 기도하는 것은 내 시나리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법을 배우는 것, 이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믿음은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50절에 보면 믿고 가더니가 등장하고요. 52절에 보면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50절에 보면은 이 왕의 신하가 믿고 갔습니다. 근데 52절에 믿고 가더니가 또 나왔습니다. 이 뒷부분에 나오는 자기와 온 가족이 믿으니라 라는 것은 그 응답에 의한 결과까지를 받아들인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앞에 있는 믿고 가더니란 무엇입니까? 이게 긴가 민가 하는데 가는 것입니다. 이게 내 뜻대로 되든 아니든 가는 것입니다. 내가 이게 머리로 이해가 안 되고 나의 합리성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도 예수님께서 나았다라고 하시니까 지금 같았으면 전화기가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가라, 나았다. 여보 나았어? 안 나았어? 얘들아 예수님 죽여라. <laughs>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확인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부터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34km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백리길입니다. 이 왕의 신하는 자기 아들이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알 수 없는 백리길을 가야 됩니다. 혹시 내 아들 죽은 거 아니야? 내가 괜한 짓 한 거 아니야? 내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뻘짓 한 거 아니야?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 그 백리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을 지금 오늘 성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참 힘들 때 사촌 동생이 저에게 적어준 글귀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글귀 보면서 많이 울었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아멘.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 백리길을 가고 가고 가면 백리길 다 가지 않아서 저만치에서 집안에 있는 하인들이 당신의 아들이 나았습니다 라는 응답을 가지고 달려나오게 됩니다. 저는 최근에 그 온전케 되리라는 찬양 너무 좋아합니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온전케 되리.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는 그 언덕을 향해서 걸음을 내딛으십시오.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믿음으로 서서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간절해서 기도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나의 생각과 달라서 내 기도가 땅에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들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것은 지금 나의 느낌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 주시옵소서.
아멘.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 믿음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도 나에게 주어진 그 백리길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그렇게 걸어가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온전케 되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믿음을 때로는 이렇게 시험하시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런 예수님인데 왜 이러시는지 혹시 그 임영규 목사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으세요?
뭐 솔직히 얘기하면 머리끄댕이 잡아야죠.
아, 누구를 이렇게 누구를?
<laughs> 예수님.
네.
백리를 왔는데 지금 사람을, 예, 그래서 머리끄댕이 잡고, 예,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왔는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항의하는. 네.
머리도 길고.
예, 그러니까요.
네.
막 수염 잡아당기고
잡기 좋겠.
네.
잡기 좋겠네.
그럴 것 같은데, 기도는 분명히 응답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순순하게 호락호락 움직여 주시지 않는 건 우린 때때로 기도라는 도구를 가지고, 신앙적 도구를 가지고 신과 하나님을 통제하려고 하니까 오히려 그 응답이 될 때 더 교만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걸 너무 잘 아시니까 거절처럼 보이는 이게 뭔지 알 수 없는 길을 가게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가장 좋은 응답과 더불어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고 그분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그분의 목적이 있으시겠죠.
네.
그래서 늘 그 거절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난 뒤에는 아, 하나님이 옳으셨구나, 아, 하나님이 늘 옳구나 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는 것 같아요.